어, 기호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미래통합당 김범수 후보 연결을 해보죠. 아, 김범수 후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김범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범수 후보님도 역시 뭐 어제 선거운동 첫날 쭉 저 운동하셨을 텐데 분위기, 판세 어떻게 읽고 계십니까?
예, 어, 우리 저 용인 정 지역에서 전국적으로 굉장히 많이 이제 그 관심을 모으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예.
어제는 유세 첫날에 또 김종인 선대위원장께서 저희 캠프를 방문하셨고, 그만큼 이제 우리 지역에 또 승리의 가능성이 많다 생각이 또 됩니다.
어.
최근 그 여론조사에서도 여러, 어, 여론조사를 받아보면 이미 또 이제 역전했다라는 것도 받아보고 있고요.
예.
많은 분들이 이제는 좀 바꿔야 된다. 그리고 지역 현안이 많이 이렇게 내버려졌었는데 이제는 어, 어떤 당을 보고 뽑는 것이 아니라 어, 지역 일꾼을 뽑아야 되겠다라는 그 민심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인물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어, 공통 질문입니다. 어, 왜 나는 국회에 가야 하는가? 그리고 용인시 정이어야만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묻는다면?
네. 그 이제 선거 때가 다가오면은 공약이 굉장히 많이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이제 필요한 공약들을 다 이렇게 취합을 해서 발표를 하는데 저는 이제 무엇 무엇을 하겠다 그런 차원이 아니라 이미 우리 지역 현안의 가장 큰 그 굵직한 사업들에 대한 성과를 내왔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어.
이를테면 이제 경찰대 부지 삼십만 평 어, 사업에 대한 난개발을 제가 작년에 이제 막아냈다라든가 우리 용인 동백 지역의 세브란스 병원이 금, 어, 이번 달에 개원을 했습니다.
음. 네.
어, 세브란스 병원 의료 삼 단이 무산될 위기에 있었는데 주민들과 함께 유치에 성공을 했고 또 죽전 따복하우스를 국회의원과 용인시장도 포기했었지만 그 사업 전환을 이뤄냈다. 저는 이미 어, 일을 해온 후보고 검증받은 후보다. 우리 용인이 굉장히 젊은 도시입니다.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도시인데 제가 함께 성장하면서 가치를 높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음. 그 여론조사 이야기를 하셨는데 뭐 즉 최근의 것에서는 좀 변화가 있다 말씀하셨습니다만 그 전까지 나온 것들을 쭉 살펴보면 지금 뭐 수치까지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 쭉 살펴보면 좀 뒤지고 있는 결과들도 나오던데 역전이 뭐 가능하다, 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예.
판세는?
예, 여러 여론조사를 받아봤는데 최근 것은 이미 좀 박, 뭐 초박빙으로 나오는데 어, 이제 뒤집혔다라는 조, 조사도 보고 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예.
이탄희 후보, 상대 후보 같은 경우에 이제 판사로서의 경력, 또 국회에 들어가면은 사법 개혁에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 김범수 후보님은 보니까 통일운동, 북한 인권운동을 그동안 쭉 해오셨고 국회에 들어가서도 그쪽 일에 뭔가 전문성을 보이시겠다 이런, 이런 생각이신 거죠?
예. 어, 저는 북한 인권 부분은 뭐 이제 보수 진보 이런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가장 그 소외된 사람들을 이제 살펴보고 생명과 인권의 문제 그리고 시민사회에서 제가 이제 투쟁을 해왔던 그런 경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예.
어, 이제 우리 북한의 이제 자유 어떤 그와 번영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을 함께 나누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어, 그런 운동을 해왔고요. 또 동시에 이제 언론사에서 일을 하면서 많은 국가 현안과 정책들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확산하는 그런 역할을 해와서 누구보다도 이제 싸울 줄 알고 투쟁하는 정치인, 또 국가 정책에 대해서 준비된 정치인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예, 미래한국의 대, 언론사 미래한국의 대표를 오래 지내셨는데 그러면 지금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저는 좀 이제 원칙적으로 어, 접근해 주시면 좋겠다 생각이 됩니다. 북한의 가장 이제 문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유가 없고 번영이 없고 언론의 어, 뭐 이주의 자유가 없고 신앙의 자유가 없고 이런 부분들이 어, 이제 북한에 우리가 누리는 것들을 같이 공유해야 된다. 이것이 궁극적인 통일의 또한 목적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과거 민주화 운동 민, 어, 인권했던 우리 많은 그 분들께서도 북한 문제에 대해서 그런 차원에서도 접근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정책, 그럼 지금의 대북 정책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저는 원칙적으로는 대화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예, 예.
또 어떤 안보 문제, 핵 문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분명하게 목소리를 내주시면 좋겠다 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자, 이제 상대 후보가 아, 김범수 후보에게 던지는 두 가지 질문 역시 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 질문. 김범수 후보께서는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일 자유한국당 지역위원장 공개 오디션에서 송파병으로 지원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출마는 용인시 정으로 하셨네요.
예.
일 년도 되지 않아 송파에서 용인으로 옮긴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런 질문 주셨습니다.
예. 어, 제가 이제 오랫동안 이십 년 동안에 어, 시민사회에서 언론 일을 해왔는데 저는 항상 이렇게 원만하고 순탄했던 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학창 시절에 어, 몸에 병이 나서 삼 년 동안 휴학을 하고 투병을 해서 하면서 또 아까 우리 이탄희 후보께서 얘기해 주셨는데 어, 저는 이제 군, 어, 벼, 어, 군대를 못 갔었던 이런 것도 있었고 이번 송파병의 문제도 처음에는 제가 이제 학, 학교를 다녔었던 송파병 지역에 당의 권, 당에서 제가 이제 영입을 하셔서 어, 지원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오디션 때, 어, 예상 밖으로 그렇게 좀 또, 어, 안 됐던 그런 경험이 있는데 그 직후에 당에서는 꼭, 어, 제가 다른 곳에 나가주시면 좋겠다 얘기를 해주셔서, 어, 용인으로 일 년 후에 온 것이 아니라 바로 왔습니다.
어. 어. 음. 아.
그랬고 용인에서 이미
그러면 용인, 다, 용인으로 옮-, 옮기게 된 것은 어떻게 보면은 당에서 또 추천 뭐 이런 게 있었던 건가요?
어, 저는 정치를 이제 이십 년 동안 활동을 하다가 이제 시작을 하면서 아, 정치라는 것은 결국에 국민의 행복을 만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행복은 우리 사는 곳에서부터 시작하고 국회의원이 국가적인 현안에서 입법 활동도 하지만 저는 가장 또 중요한 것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일해야 된다.
음.
그런데 그 지역은 저는 정치를 시작했을 때 깊이 지역에 뿌리를 내리는 정치인이 돼야 된다 생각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지역을 선택할 때는 성장하는 곳, 어, 발전하는 곳, 그것이 어딘가 했을 때 우리 용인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곳이고 저, 젊은 곳이고 해서 어, 용인이라면 제가 앞으로 어, 뿌리를 깊이 내리고 같이 성장하고 키워갈 수 있는 곳이다.
음.
이런 생각으로 제가 또 어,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겁니다. 어, 앞서서 뭐 이탄희 후보가 먼저 좀 이 질문을 해주신 것 같은데 오랫동안 미래한국이란 언론사 대표로 지내오셨는데 미래한국을 극우 보수 매체로 보는 시각들이 있다.
예.
어, 이것은 뭐 아까 엄마 부대 주옥순 대표와도 친한 친분 이런 것들 이탄희 후보가 말씀 언급을 하셨어요. 용인 시민의 상식과 눈높이에 맞지 않는 것 아니냐.
예.
여기에 대해 답변 주신다면요.
음, 저는 이 극우라는 표현을 이렇게 방금 주셨는데 저는 극우하고 극좌하고는 좀 이렇게 통한, 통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서로 이제 전체주의고 그래서 자기만이 옳고 상대는 그르다는 어, 그런 것이 공통된데 저희는 끊임없이 어, 처음부터 우리 미래한국은 자유주의와 보수주의를 표방해온 굉장히 좀 드문 매체예요.
음.
어, 그래서 어, 보수주의라 자유주의라는 것은 우리 어떤 우리 스스로의 한계를 인정하고 어떤 사회적인 유토피아를 우리가 건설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지만 점진적인 개혁, 혁신, 변화를 하는 것이 제가 저희가 생각하는 자유주의, 보수주의여서 저희는 늘 어, 이명박 대통령 때나 박근혜 정부 때도 늘 비판적인 입장에서 서왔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뭐 극우다 이러는 혹시 일부의 표현은 지극히 좀 편향적이고 어, 오해에서 비롯됐다 싶고요. 방금 또 무슨 어떤 특정 분하고 제가 가깝다 이런 부분은 전혀
아마 뭐 엠오유를 체결한 적이 있다, 엄마 부대와. 요, 요 부분을 지금 말씀, 말씀하신 것 같.
에모, 아, 엄마 부대와도 한 것도 잘못 알려진 거고요.
아, 그렇습니까?
쭉, 예, 그런데 어, 그 저는 많은 언론을 하다 보면 시민사회를 하다 보면 많은 부분들을 분들을 만나세요.
예.
과거 뭐 주사파 활동하셨던 분들, 뭐 북한 민주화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나 여야 모든 분들을 만나는데 만나고 인터뷰를 하는데 그 중에 한 명을 딱 집어가지고 왜 가깝냐, 누구랑 왜 사진을 찍었냐 이런 식의 것은 다분히 정치적이고 어, 좀 악의적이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예. 음. 아. 두루두루 친하다 그 말씀이신 거예요. 그, 그거 아니다 이 말씀이신 거예요.
아시겠지만 우리 김현정 앵커님께서도, 김현정 앵커께서도 많은 분들을 어, 어, 인터뷰하고 만나시잖아요.
네. 네네.
마찬가지 차원입니다.
음, 엠오유 체결 이건 아니고요.
<laughs> 어, 그, 예, 엄마 부대가 아니고 그때 무슨 어, 여성인권 단체였던 것 같은데요.
그 사실관계는 뭐 정확해야 하니까.
그것도 엠오유라는 것은 그냥 어떤 좀 어떤 깊이 관계가 있을 때도 있지만 또 때로는 형식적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그, 그 이후에 어떤 구체적인 사업이나 이런 것을 한 건 전혀 아니고요.
음.
어, 여러 그 분들을 만나는 가운데 그 한 분의 그런 그 사진을 찍었던 것이 지금 뭐 어떤 모 매체에서 인터넷 카페에서 얘기한 것을 우리 후보께서 상대 후보께서 지금 언급하신 걸로 그렇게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음. 자, 역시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실 용인의 유권자들께 한 말씀 하시죠.
예, 어, 저는 또 우리 검증된 후보다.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우리 인구 백팔만 용인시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도시에 있어서 어떤 용인 플랫폼 시티라든지 어, 아이씨 개통, 지하철 개통 등 있어서 실질적으로 제가 실력을 보여줬고요. 음, 국회에 들어가게 되면 어, 그것을 실질적으로 힘있게 해내겠다 싶습니다. 여당 후보, 힘 있는 여당 후보 얘기가 일부 주장이 되는데 어, 여당 후보는 국가정책, 정부 정책하고 반하는 것을 할 수가 없다라는 큰 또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경찰대 난개발 문제도 그렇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음, 하여튼 지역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같이 성장하겠다, 어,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같이 성장하겠습니다라는 말로 마무리하셨어요. 용인 정의 미래통합당 김범수 후보까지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우물정 일이일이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